아줌마.
아니, 넌...
엄마! 야! 쓰레기 같은 놈들.
엄마 세상에. 많이 놀랬나 본데 가여워서 어째.
미국 물 먹더니 더 멋있어졌네.
미국물 먹을 새도 없었네요. 할머니가 끓여주는 보리차만 드립다 마셔대느라. 내 별명이 할매보이야, 할매보이.
아, 그 덕이 몸임성 이렇게 건강하게 자랐으면 된 거지 뭘 그래?
그런다고 수업 시간에 창문에 매달려 있으면 어떡해요? 거의 몇 층인데.
안 떨어졌으면 됐지 뭔 상관이야?
속 답답하지? 너 좋아하는 동치미 국물 싸왔어. 비행기 오래 타면 제일 먼저 동치미 국물부터 찾았잖아.
아, 됐다니까. 안 먹는다니까.
저기요! 그 쉰내나는 동치미 같은 쪽은 그쪽이 아니라 저거든요?
발레리 자켓인가? 뭐 신상은 아닌 것 같은데 옷값의 절반만 쳐주면 충분하겠지?
당신이 뭐 재벌이라도 돼?
어떻게 알았어? 나 재벌인 거.
그럼 나도 내 식으로 풀지 뭐.
뭐야? 아니.
너 죽었어, 야. 거기 서라.
이 호랑말코 같은 게 집에. 야, 오비! 오비!
날씨 체크 안 했어? 기본 중에 기본도 모르고 여태껏 뭐 배웠어?
오늘까지 바닥공사 끝내고 내일은 외벽공사 마무리하면 완공 날짜 맞출 수 있을 거예요.
오늘 한 약속 책임지고 꼭 지켜.
금설이 밥통아.
여전하구나 넌?
혜성아, 나 요즘 아저씨 따라다니면서 일 배워.
건축이란 게 아무나 하는 건 줄 알아?
그냥 현장 경험 익히는 정도야. 아까부터 이게 무슨 냄새지?
아, 맞다, 동치미. 나 급한데 네 옷 좀 빌려주라.
강찬민!
Hi bro!
Brother!
야!
잘 잤어?
그럼! 조피.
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, 남의 작업장에서!
어떻게 사과할 거야?
사과는 내가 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?
나도 당하고는 못 사는 성격이라. 야!
꽤 나갈 줄 알았다면 너야말로 사람 잘못 봤어, 이 브라질 인간아.
아! 독수리! 조비서!
네가 오니까 그냥 집안이 꽉 찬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다.
신세대 유학파라서 아빠도 살짝 긴장하셔야 될걸요?
입사 테스트 확실하게 할 테니까 각오해.
네.
다녀왔습니다.
사월이 왔어.
그럼 먼저 올라가 볼게요.
사월아, 넌 혜상이가 반갑지 않은 모양이다. 오래간만에 만났는데 그렇게밖에 못해?
언제부터 사월이가 아빠 일 배운 거예요? 조리학과 졸업하고 식당에 취직한 줄 알았는데.
아, 이상하게 내가 취직한 식당마다 죄다 망해서.
너무 이뻐서 기절도 하지 말어. 서울 빠마의 전설이여.
이게 뭐여유? 서울 빠마의 전설이 왜 아프리카여유?
아니 누가 이랬다냐? 어? 어느 몹쓸 것이 우리 예쁜 딸 머리에다 요렇게 장난질을 쳐놨냐고?
네 시어머니가 그랬다. 어쩔겨? 어디 요 지방을 쓸어버려 그냥.
아, 오늘 여기서 다들 회식 있으신가 보네.
신고받고 뜬 거야. 어디서 우리 말이야?
아이고, 우리 말은 무슨. 어이 먹고 집에 가야지. 자, 아, 형. 응, 그래요.
에이, 뭐야 이거?
경찰 부른 거 역시 아버지였군요.
날 이해해달라는 말은 안 하겠다. 그렇지만 나 때문에 네 인생을 망치는 짓은 하지 마라.
아버지는 그 좋아하는 돈 열심히 버세요. 나는 그 돈 쓰레기통에 처박고 평생 가난하게 살 테니.
네가 선의로 베푼 행동이 반드시 선행을 낳지는 않을 거다.
야, 거기서! 잠깐만! 머리도 없는데 너까지 애비한테 이러면 이 애들이 어찌 살라고! 세월아!
설마 그 화장품이랑 스카프 형님 주려고 사신 건 아니죠? 같은 며느리인데 콩 반쪽이라도 똑같이 나눠줘야지. 사람 차별해서 뒤끝 좋은 거 보셨어요?
아이고, 이 아까운 거를 왜 남을 줘? 미우나 고우나 제사 좀 차려줄 며느리인데 이런 거라도 좀 줘야 안 다쳐. 응? 금빛 보유가? 아니 이 남자. 아쭈, 누가 보면 진짜 모녀인 줄 알겠네.
나중에 가서 같이 좀 시간 되면.
그러고 보니 둘이 닮은 것도 같고 이 노릇을 어쩜 좋아. 애 아빠랑 짜고 그 집에서 키우다가 우리 만호 뒤통수라도 치면. 어머나, 아이고 이쁜 아가씨 내가 도와줄게.
지금 뭐 하시는 거야?
어머 어머, 반지가 머리에 꼈네.
머리.
내 칫솔.
어머니! 네가 여기까지 왜 따라왔어? 뭐가 겁나서? 신득예와 오해상의 유전자는 0.001%도 일치하지 않습니다. 고로 친자일 가능성이 전혀 없습니다.
아니라는 거 직접 확인하셨는데 이제 된 거 아닌가요?
되기는 뭐가 돼. 네가 정신병원에서 딴 놈 새끼 난 거 내가 똑똑히 아는데. 걔가 죽었다는 확인서 받기 전에는 내 콩으로 메주를 써도 난 못 믿어. 온 나라를 이잡듯이 뒤져서라도 네 딸 꼭 찾아낼 테니까 그런 줄 알아.
그럼 내 딸은, 내 딸, 내 딸은.
애머니한테 공들인 거야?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아니지. 어딘가 만일 지 딸이 살아있는 거면 괜히 사실만 가르쳐준 꼴 아니야. 안 되지, 안 되지, 안 되지. 이참에 아주 그냥 숨통을 끊어놔야지.
오해하지 마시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. 혜상이가 이번 공모에 낸 설계도는 제가 그린 거예요. 이거.
왜 사월이 설계도를 베껴?
이 설계도는 제가 2년 전에 스페인에서 과제로 제출했던 거예요. 근데 사월이가 건축학과에 편입하려면 스펙이 필요하다고 자기 아이디어를 살짝만 넣어달라고 하도 졸라서 허락한 것뿐이에요. 이렇게 큰 공모에 참여했다면 좋은 대학에 특별 전형으로 갈 수 있다고 믿는 모양이에요.
건축사 자격증도 없는 애가 무슨 이름을 올려? 집을 짓는 게 주먹구구로 배워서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야?
사장님, 소나무 상태에 대한 전문가들의 보고서입니다.
최종 취임 준비 때문에 나가볼게요.
그런 편법으로 대학을 가고 건축사가 되는 건 다 가짜고 엉터리야. 건축사가 될 자격이 없어.
사장님, 제발 제 말 좀.
여보세요. 어, 그래, 나야. 그래.
왜 내 말은 아무도 안 믿어주는 거야?